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또 이 영상을 통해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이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여러 모습으로 보게 하셨고 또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 모습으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인지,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보여주고 계신다 라고 아마 생각되어지고 또 고백되어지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하게 드러나 보여졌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예수라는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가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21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라는 이름, 그 이름 안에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죄 되심, 그리고 고난 받으심, 죽으심, 부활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23절에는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임재하심으로부터 죄로 말미암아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우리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모든 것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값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pay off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됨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회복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죄의 모든 페널티를 pay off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 모습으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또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지만 그 모든 사랑의 흔적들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 땅에 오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설명하는 이 말씀을 둘러싸고 있는 또 다른 스토리가 오늘 본문 안에 등장하죠. 요셉이라는 인물의 등장입니다.
마리아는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요셉과 약혼하기로 약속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여주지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는 그 소식이 약혼한 남편 요셉에게 전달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요. 이 소식을 믿기지 않는 이 소식을 들은 요셉에 대해서 그리고 요셉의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요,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의롭다라는 이 부분을 He was faithful to the law. 율법을 신실하게 지켰던 사람입니다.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모든 믿기지 않는 사실을 자신의 그러한 이유 삼고 변명 삼아서 마리아를 어려움에 빠뜨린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 드러내지 아니하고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이 모든 것을 끊고자 하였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이 모든 사실을 설명하지요. 그리고 그 안에 등장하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임마누엘이 될 것이다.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날 그 아이는 온 인류의 구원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 그의 죽음, 부활을 통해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사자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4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행하였다. 마리아를 조용히 끊어버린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데려와서 자신의 아내 삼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는요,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우리의 reputation, 우리의 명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나름 우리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그들 스스로 정의하지요. 저 사람은 선한 사람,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 저 사람은 열심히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 저 사람은 겉으로는 이렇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런 사람, 저 사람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 저 사람은 이런 것을 쫓아가는 사람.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춰지는 우리의 모습, 그 명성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우리의 참된 정체성일 것입니다. 요셉은 세상 사람들 눈에 그 명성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보신 본문 말씀도 그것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Faithful to the law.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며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태어날 아이 예수, 그 아이를 통해 이제는 전달되어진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듣게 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행하심, 그리고 그의 믿음을 통해서 착한 요셉, 의로운 요셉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요셉, 믿음의 사람 요셉, 율법을 잘 지켰던, 그래서 세상 사람들 눈에 의롭다라고 비춰진 요셉에서 그의 인생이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눈에 의로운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요셉으로 그의 삶이 거듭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영어 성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롭다 하는 것을 faithful to the law, 율법에 신실했던 사람이라고 표현한다면 오늘 말씀 마지막에 등장하는 요셉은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Faithful to the Lord, 하나님께 신실했던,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요셉. 여러분, 결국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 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면 믿음 안에서 그분을 나의 구주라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고백되어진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분명히 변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비춰지는 선한 사람으로, 그러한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믿음 안에 거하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진 삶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고 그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저 선하고 착한 그 수준의 삶이 아닌 이제는 믿음 안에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사랑으로 반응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주님, 이제는 믿음 안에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진 삶을 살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눈에 그 명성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 앞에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우리의 참된 정체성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이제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